안녕하세요. 주세라 입니다. 자, 오늘은요, 12월 5일 금요일이고요. 자, 지금 우진엔텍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이렇게 반등이 나오면서 현재 6% 상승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여태까지 긴 기간 동안 오랜 조정이 나왔기 때문에요. 지금 주주님들 굉장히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하지만 제가 오늘 영상에서 기쁜 소식 가지고 왔으니까요. 오늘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요. 그리고 오늘 영상에서 앞으로 우진엔텍이 주가가 상승이 나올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떻게 지금 상황에서 대응하셔야 될지 영상에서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본격적으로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지금 차트상으로 여기 2만원에서 지지가 나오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 그런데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우진엔텍 올해 5월부터죠. 150%가 넘는 상승이 나오면서 저희 가족분들 여기 11선 깨질 때 1차 매도 들어가면서요. 126%의 수익률을 보여준 종목이면서도 제가 이렇게 정확하게 매도 타점 안내 드렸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요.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신 저희 가족분들 우선 정말 반성해 주셔야 됩니다. 하지만요. 제가 기쁜 소식을 들고 왔다고 했는데요. 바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우진이요. 글로벌 원전 경쟁에서 최대 수혜주로 지금 급부상이 되고 있습니다. 내용을 한번 간단히 살펴보시면요. 우진엔텍이라는 회사는 바로 여기를 보시게 되면 우진엔텍은요. 원자력 및 화력 발전소 계측 제어 정비 사업을 하는 회사인데 최근에 아주 좋은 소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바로 원자력 발전소 해외 시장 진출을 지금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원전 해체 기술개발 국책과제 수행기업으로 선정이 되어서 연구개발 R&D를 진행 중이고요. 또 이를 통해서 향후 국내 원전 해체 사업에 참여하면서 해외 시장에서도 신규 사업 영역을 확보할 계획입니다. 그러면서 이미 3분기에 영업이익이 19억으로 전년 대비해서 100%가 넘게 증가했고요. 자, 이에 따라서 해외 원전 해체 공급 계약이 나오는 시점에 일정에 맞춰서요. 주가 변동성 나와주다가 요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급등 나와줄 거기 때문에요. 저희 가족분들 지금 구간에서 절대 매도하시면 안 된다고 말씀드리고 오히려 추가 매수하셔가지고요. 상승이 나왔을 때 매도하시는 전략을 가져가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라이브 방송에서요. 우진엔텍 어디서 추가 매수 들어가셔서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공급 계약 일정과 어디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이 라이브 방송에서 정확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라이브 방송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되겠고요. 그런데 나는 라이브 방송을 실시간으로 시청하기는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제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 010-7280-3448로요. 우진엔텍에서 요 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제가 우리 주주분들이거나 생각하고 여러분들께도요, 지금 구간에서 어디서 추가 매수 들어가셔가지고 급등이 나오는 공급계약 일정과 그리고 어디서 큰 수익으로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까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문자로 안내드리는 거 100% 무료로 진행되는 거니까요. 어떻게 지금 대응하셔야 될지 참고하고 싶으신 분들은요, 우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요 원전 해체 시장이 더 커지게 되면서요, 지금 우진엔텍도 해외 공급 계약 나오는 시점에 맞춰서 주가 반등 나오면서 원전 해체 공급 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급등 나와줄 건데요. 자, 그런데 주가가 상승이 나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요. 상승이 나왔을 때요, 여러분들이 수익 실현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자, 그럼 이 수익 실현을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요? 바로 매도죠. 여러분들이요, 이 매도 버튼을 눌러주시지 않으시면요, 여러분들 계좌에 있는 그 돈은요, 단지 사이버머니에 불과합니다. 자, 주가가요, 이렇게 힘들게 올라갔는데 그대로 빠져버리면 배만 아프시잖아요. 어떤 종목이든 간에요, 한번 치고 올라갔으면요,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거고요. 그리고 다시금 전고점 치고 올라갔다 할지라도 다시금 수익 실현 물량 나오는 게 이 주식시장의 가장 기본적인 원칙이기 때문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이렇게 하락이 나오기 전에 어깨 높이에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을 챙기셔야 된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조금만 더 하시다가요, 그대로 수익권 이탈하시면서 물려버린 경험들 생각보다 많으실 겁니다. 자, 이번에 우진엔텍 해외 원전 해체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주가 다시 급등이 나와줄 건데요. 그런데 이번에도 욕심 부리시다가 그대로 또 수익권 이탈하실 건지, 아니면 이번엔 하락이 나오기 전에 공급계약 일정에 맞춰서 매도하고 나오셔서 이 수익 챙겨 가실지는요, 여러분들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자, 현재 유튜브로 시청하고 계신 분들은요, 여기 상단에 나와 있는 제 번호로 우라고 우진엔텍 할 때 요 우라고 한 글자 보내주시면요, 주가 급등이 나오는 요 공급계약 해체 일정과 그리고 여러분들이 어디서 큰 수익으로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지 요 매도가 정리해서 문자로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요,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지 않으시면요, 저는요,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제가 여러분들이 주주분들인지 확인할 수 있는 방법도 없고요. 그리고 제가 문자를 보내드리고 싶어도 문자를 보내드릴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요. 물론 여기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가지고요, 저랑 소통하시는 게 제일 베스트긴 하죠. 하지만요, 하루에 4시간에서 6시간 정도 저랑 소통하실 수 있는 분들이 많진 않기 때문에요. 하지만 괜찮습니다. 나는 지금 우진엔텍 주주이고 지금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모르겠다. 주가 언제 급등이 나오는지 어디서 매도하고 나와야 되는지 알고 싶다, 참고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요. 우라고 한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진엔텍이 급등이 나왔을 때 여러분들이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데요. 이 매도하고 나오셔야 되는 이유까지도 상세하게 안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제가 안내드린 대로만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리고 스마트폰으로 보시는 분들은요. 여기 제목 밑에 더보기가 있습니다. 여기 더보기를 클릭하시면요. 이렇게 설명란이 나오는데 여기 스마트폰 링크가 있습니다. 한번 클릭하시면 바로 문자 보낼 수 있는 창으로 넘어가기 때문에요. 아주 간편하게 문자 보내실 수 있다는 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라이브 소통방을 진행하고 있는데요. 오후 4시부터 오후 9시까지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기 소통방에 들어오시게 되면요. 여러분들이 현재 물려 계신 종목들 여기 채팅창에다가 종목명과 여기 평단가 입력해 주시면요. 제가 현재 상황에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이 종목별 맞춤 대응 전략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그 종목들에 따라서 요 호재 악재로 인해서 주가가 굉장히 많이 흔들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종목 호재 악재도 정리를 해드리고 있고, 자, 그리고 이 종목들만 보는 게 아니라 현재 시장 흐름이 어떤지 큰 흐름도 보셔야겠죠. 자, 지금 비중을 줄이셔야 되는지 늘리셔야 되는지 현재 시장 흐름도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자, 그리고 지금 저희 정보소통방에서 많은 분들이 좋아하시는 코너죠. 지금 하루 단타 5%에서 10% 수익 날 종목들, 그리고 한 달 스윙으로 30% 이상 수익 날 종목들, 이렇게 매수 매도 타점도 다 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게 되면 지금 많은 분들이 들어와 계신 걸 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100% 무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부담 갖지 마시고 여기 저와 같이 라이브로 소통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로요. 입장이라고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한 분 한 분 체크해가지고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 입장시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저희 라이브 정보 소통방은요. 자, 월요일에서 금요일 요 평일과 그리고 주말 중에서 요 일요일에 라이브로 진행이 되고 있으니까요. 편하게 들어오셔가지고 지금 현재 시장 상황이 어떤지, 그리고 내가 물려있는 종목들 좀 어떻게 대응하셔야 될지 도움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입장 방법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요. 여기 제 전화번호 010-7280-3448 이 번호로요. 입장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요. 지금 현재 2,000분이 들어와 계신 여기 정보소통방 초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후에 여기 라이브 소통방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